유년부 친구들 안녕. 잘 지내고 있지요? 어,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있는 자리에서 한 마음 한 뜻으로 목소리 높여서 하나님 한 분만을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 옆에 있는 사랑하는 부모님 그리고 형제 자매 그리고 우리 유년부 친구들을 생각하면서 최고의 선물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옆에 보면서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합니다. 축복해요. 다시 한번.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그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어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해. 나의 모든 것 되신 주님 찬양해. 나의 영원한 생명 되신 예수님 목소리 높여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주님의 크신 사랑 찬양해. 나의 힘과 능력이 되신 주, 나의 모든 삶 변화되었네. 크신 주의 사랑 찬양해.
이 시간 우리 모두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을 찬양하는 진실한 그리고 신실한 예배자 되기를 소망하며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으로 소망을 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들 한 주간 주님 함께 하신 것 잊고 내 생각 내 만족으로 욕심내고 불안해하고 살았던 순간들 이 시간 생각나게 하시고 회개하게 하시고 돌이켜 주님 사람 되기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코로나라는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불편하고 어려운 상황에도 온라인 예배라는 방법으로 하나님과 더욱 친밀히 예배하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전도사님 말씀도 더욱 잘 들리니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 집에 오셔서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아 또 기쁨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예배를 방해하는 다른 영상들, 게임들, 게으름들로 전도사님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예수님 슬프지 않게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 친구들 하루빨리 친구들과 선생님 만나 함께 예배도 나눔도 놀이도 하고 싶어요. 하나님 길을 열어주시고 속히 그날이 오게 해주세요. 교회 학교 친구들, 언니, 오빠, 형아, 동생들 모두 어디서나 어떤 상황에서든 스스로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성실함과 지혜 주셔서 안전하게 도와주세요.
위기를 기회로 여기고 가정에서 가정예배로 말씀으로 찬양으로 더욱 예수님과 가까워지는 최고의 순간순간들 되도록 상황과 우리의 친구들의 마음을 열어주세요.
아멘.
예배 시, 시작 시간입니다. 전도사님 말씀 가운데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의 소망 되시는 예수님 홀로 영광 받으시고 은혜로 함께 하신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유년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아, 전도사님은 우리 친구들이 너무너무 보고 싶어요. 학교도 다시 이제 가게 되는데 아직은 교회에 올 수 없으니까 우리 오늘 온라인으로 예배지만 오늘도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하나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혹시 지지난주 구월 첫째 주죠. 말씀 제목 기억나는 친구, 기억나는 친구 있을까요? 슬기. 어, 아멘. 뭐라고요? 슬기로운 가나안 생활. 슬기로운 가나안 생활 어떻게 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우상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슬기로운 가나안 생활, 슬기로운 신앙생활이라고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지난주 제목은 우리 친구들 기억하겠죠? 다니엘이 나왔었는데 다니엘이 뜻을 정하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면 제목이 뭘까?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야 돼요? 자, 제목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르게 사는 바벨론 생활. 바벨론 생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바벨론 생활이지만 우리 친구들한테는 믿지 않는 사람들과 구별된 생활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주 말씀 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밝게 빛나는 빛의 자녀 생활. 네, 계속 생활 시리즈로 저희가 지금 나가고 있어요. 슬기로운 생활, 슬기로운 자녀 생활. 오늘은 밝게 빛나는 빛의 자녀 생활. 그러면 우리가 빛의 자녀라면 빛 대신 누구를 얘기하는 걸까요? 우리 친구들, 빛 대신? 빛 대신 예수님, 빛 대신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다운 빛의 자녀의 생활은 어떤 것인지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같이 생각해보고 나눠보겠습니다. 새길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우리의 빛, 우리의 빛이 뭘까요? 바로 밑에 나왔는데 파랑색 글씨 뭐예요?
착한 행실.
맞아요. 착한 행실. 어, 착한 행실이 뭐예요? 착한 말과 행동. 그리고 다른 사람은 볼 수 없지만 우리의 마음과 생각 모두 착해야 돼요. 이게 다른 사람 보기에 착하게 행동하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아시고 중심을 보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에요. 자, 제목 오늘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밝게 빛나는 빛의 자녀 생활.
밝게 빛나는 빛의 자녀 생활. 그냥 자녀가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돼요? 밝게 빛나야 돼요. 그게 빛의 자녀된 생활이에요. 오늘은 전도사님하고 우리 친구들 좋아하는 보드게임을 할 거예요. 보드게임. 보드게임 뭔지 알죠? 주사위를 던져서. 그런데 전도사님하고 우리 친구들하고는 주사위가 없으니까 어두운 곳을 밝게 바꾸는 그런 게임을 해볼 거예요. 어떻게 바꿔야 될까? 어떻게 하는 것이 빛된 삶일까? 빛의 자녀된 삶일까? 같이 게임을 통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게 뭐예요? 우리 친구들? 되게 밝죠? 지금 밤인 것 같은데 굉장히 밝아요. 왜 밝아요? 맞아요. 빛 때문에 그래요. 지금 보면은 몇 군데, 군데 군데 빛이 하나씩 있을 뿐인데 전체가 다 밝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얘기하시는 그 밝음은 이런 어둠 가운데서도 내가 착한 행실로, 착한 행동과 말로 그렇게 살아간다면 이렇게 어두운 곳을 이 땅 가운데, 어두운 이 땅 가운데서 밝게 빛난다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보세요. 빛이 하나죠. 그런데 주변이 다 밝아요. 자, 누구예요? 맞아요. 빛 대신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예수님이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계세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빛의 자녀된 생활을 할 수 있어요. 빛 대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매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이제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빛된 생활이 어떤 것인지 우리 게임을 통해서 알아볼 거예요. 어떤 모습이에요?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어떤 모습으로 하고 계셔요? 우리 친구들?
병든 자를 치유하고 계세요.
아멘. 병든 자를 치료하고 계세요. 이게 바로 반짝반짝 빛된 삶이에요. 또 어떤 모습인가요?
어, 전도사님, 전도사님, 저 이거 알아요. 이거 예수님이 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몇 명?
오병. 오천 명.
오천 명을 먹이신 사건이잖아요. 맞아요. 예수님은 이렇게 빛된 행실, 착한 행실로 세상을 빛나게 하셨어요. 또 어떤 걸까요? 어, 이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은 가난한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이게 바로 반짝반짝 착한 빛된 행실이에요. 어, 이렇게 예수님은 빛된 생활을 하셨는데, 자, 이제 우리 친구들 함께 어두운 곳을 밝게 비춰볼 거예요. 자, 이건 어떤 모습이에요? 이 어두움을 어떻게 비춰야 될까? 어, 나 너 싫어. 어, 너한테서 냄새 나는 것 같아. 너네 집 되게 평수가 작다며? 우리 집은 되게 넓은데 니네 집 되게 좁다며? 어, 이런 안타까운 모습. 이 모습은 어떤 모습이에요? 깜깜하고 어두운 모습이에요. 이 모습, 모습을 우리 친구들 어떻게 바꿀 거예요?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아이고, 친한
짜잔! 어, 우리는 친구야. 예수님이 너를 사랑하시고 나를 사랑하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서로 사이좋게 지내야 돼. 어, 맞았어요. 이렇게 하는 것이 착한 행실, 빛된 삶이에요. 자, 두 번째. 어, 어떤 모습이에요? 친구가 엘리베이터 앞에 있는데 굉장히 화가 난 것 같아요. 어우, 할머니, 빨리빨리 오세요. 곧 엘리베이터가 올 텐데, 어, 저 빨리 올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빨리빨리 오세요. 이거 빛된 삶이에요? 이건 깜깜한 삶이에요. 이 삶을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바꿀 거예요? 할머니, 천천히 오세요. 제가 엘리베이터 잡고 있을게요. 몇 층 올라가세요? 아, 십 층이라고요? 제가 대신 눌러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게 빛된 삶이에요. 자, 다음. 어, 어떤 모습이에요, 이거? 오, 친구가 몸이 불편한가 봐요. 휠체어를 타고 있네요. 그런데 남자친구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뿅뿅뿅뿅뿅. 우와, 신난다. 어, 분명히 옆에서 친구가 휠체어 때문에 계단을 올라갈 수 없는데 자기는 열심히 게임만 하고 있어요. 이거는 빛의 자녀된 삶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게 빛된 삶으로 바꿔야 될까? 맞아요. 친구를 도와줘요. 어, 이쪽은 계단으로 못 올라가고 이쪽으로 제가 내가, 내가 도와줄게. 이렇게 도와주는 삶. 이게 어떤 삶이라고요? 빛된 삶, 빛의 자녀된 삶이에요.
자, 다음은 어떤 거예요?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어, 어떡해. 우산이 없어. 랄랄랄라. 나는 우산이 있다. 이거 빛된 삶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이런 삶은 어떻게 바꿔야 될까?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해야 될까?
친구랑 같이 우산을 쓰고 가야 돼요.
어, 맞아요. 우리 윤성수 선생님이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맞아. 친구야, 이리 와. 내 우산은 크니까 우리 같이 쓰고 가자. 너 어디 가? 이렇게 빛된 삶으로 바꿀 수 있어요. 자, 어, 그렇게 하고 나니까 빛의 자녀된 삶의 본게임이 끝났어요. 우리 친구들. 벌써 우리가 어, 마지막에 왔어요. 마지막에 누가 계세요? 반짝반짝 빛나는 우리 예수님이 계세요. 우리 친구들 모두 이렇게 어두운 삶을 빛의 자녀된 삶으로 바꿔 살 수 있도록 우리가 지금 말씀 가운데서 힘을 얻었어요. 한 주간도 우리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밝게 빛나는 빛의 자녀를 생활을 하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전도사님하고 같이 따라해 볼까요? 한 주 동안 이 말씀으로 우리가 힘나게 힘차게 살아가야 되겠어요. 하나, 둘, 셋. 세상을 밝히는 빛의 자녀로 살아야 해요. 아멘. 세상을 밝히는 빛의 자녀로 우리 한 주 동안 승리하면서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소금과 빛 중 빛이라고 말씀하신 이야기를 배웠어요. 우리도 빛처럼 착한 행실로 세상을 밝게 만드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지금 삶의 자리에서 예배 잘 드리고 있죠? 그 모습이 너무너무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리는 모습을 부모님께 부탁해서 사진으로 남기거나, 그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전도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어? 전도사님 저는 이거를 결정하고 결단해서 이렇게 승리했어요. 삶 가운데 승리한 이야기가 있다면 카톡으로 우리 선생님 각 반 선생님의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예배 후기, 예배 소감 이런 것들 이렇게 남겨주면 전도사님이 모두 선별이 아니라 골라서가 아니라 모든 친구들에게 맛있는 선물 쏘도록 하겠습니다. 꼭 보내주세요. 우리 친구들의 예쁜 예배 사진과 예쁜 소감문 기대하겠습니다. 다음에 현장에서 교회에서 또 같이 만나서 예배 드릴 것들을 기대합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 동안 승리하세요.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이 심상 넘어 약속 기대해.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유혹에 넘어지지 않아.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따라 함께해요. 마라나타 예수님 주신 약속을 따라 약속 믿고 기다려요. 예수님 주신 약속 믿으며 하나님 나라 크게 선포해. 그것이 바로 마라나타. 모두 선포해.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 소망을 따라 함께해요. 마라나타 예수님 주신 약속을 따라 약속 믿고 기다려요. 하나님 나라 소망하네. 마라나타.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